잠이 오지 않는 밤이면 언제나 들려주는이야기 언들리. 오늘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돼. 바쁜가? 어, 여보세요? 안 그래도 오늘 자기 바쁜가 했는데. 뭐, 사고? 언제? 어디서? 많이 다쳤어? 지금 병원이야, 그러면? 아니, 뭐, 어딜 얼마나? 집에 혼자 갈 수 있는 거 맞아? 지금 가는 중이야? 그래? 차는 어쩌고? 어, 알겠어. 바로 갈게. 아니, 많이 안 좋아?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데? 어, 알겠어. 바로 갈게. 괜찮은 거지? 어? 어, 여보세요? 아, 미안. 나 지금 오빠가 사고가 났대. 어, 어. 어, 내가 다시 연락할게. 주말엔 시간 돼? 어, 알겠어. 어, 미안해. 어, 연락할게. 아, 뭐 어디를 얼마나 다친 거야. 목소리가 다 죽어가는데. 오빠, 오빠 어딨어? 오빠, 괜찮아? 많이 아파? 어딜 다친 건데? 어, 안 만질게, 안 만질게. 어디가 아픈 거야? 뭐, 약 어디 있는데? 저쪽 방에? 바로 갖다 줄게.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어.
진통제야? 일단 갖고 와볼게. 뭐야? 오빠. 왜 누가 왔다 간 거 아니야? 뭐야? 왜 멀쩡히 걸어 못 걷겠다며? 아니, 이거 뭐야? 오빠 장난친 거야? 사고는? 난 적 없어, 그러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나 오늘 생일 아니잖아. 내일이잖아. <laughs> 아, 이런 거. 아, 나 너무 힘들어. 아니, 난 순간 상황 파악이 안 됐어. 이걸 오빠가 했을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누가 왔다 간 거 아니야? 싶었어. 아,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빠. 아, 일단 고마워. 예쁘다. 예뻐. 아니, 진심으로 예뻐. 근데 너무 놀라서 그래. 뭐야, 뭐 구상, 기획 다 오빠 혼자 한 거야? 언제부터? <laughs> 언제부터 날 이렇게 속여 먹으려고 작정을 한 거야? <laughs> 아, 나 이젠 좀 진정됐는데 이거 봐, 손 아직도 약간 떨려. 오빠 전화 받았을 때부터 엄청 떨었어. 아니, 오빠가 다 죽어가는 목소리에다가 아니, 막 상황 설명을 잘 안 해주는 거야, 내가 물어봐도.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오빠가 지금 진짜 많이 놀라고 아, 정신없구나. 내가 빨리 가야겠구나. 어. 아니, 그래서 나 오늘 아까 지연이가 밥 먹을래? 해가지고 그냥 그럴까? 어차피 오늘 하루 종일 오빠가 연락이 안 되길래 오빠 바쁜가 본데? 그러면 저녁 먹고 들어갈까 해서 내가 한번 보고 연락할게 했는데 먹겠다고 하려는 찰나 오빠한테 연락 와가지고 주연이한테 전화해서 오빠 사고 났대 해가지고 주연이도 엄청 걱정하고 있을 텐데 연락해줘야겠다. <laughs> 아니 그래서 사고는 난 적이 없는 거지? 안 다친 거지? 어디 봐봐. 팔 이렇게 해봐. 다리도 윙크도. <laughs> 귀여운 거 보니까 멀쩡하네. 아, 놀래키지 마. 생일날인데 수명 줄겠어. 아. <laughs> 아유, 기특하지. 장하지. 서프라이즈 같은 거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 많이 조마조마했겠는데? 아니, 어쩐지 말을 너무 못하는 거야. 아, 뭐 사고가 났다는데 왜 병원이라는 거야? 아니래. 집이라는 거야? 아, 집에 가고 있대. 근데 또 주변이 너무 조용해. 아, 뭐 택시라니까 그런가. <laughs> 식은땀이 막 났어? <laughs> 귀여워. 이리 와. 그랬어. 어? 식은땀이 막 났어. 안 하던 거짓말을 하려니까. 귀여워. 어? 아니, 귀엽잖아. 그냥 이렇게 오밀조밀 꾸몄을 거 생각하니까 그것도 귀엽고. 그니까 이렇게 작은 방에다가 하려니까 더 힘들었겠네. 이거 초 같은 거 밑에 놓다가 발로 차고 안 그랬어? <laughs> 고마워. 진짜 고마워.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이게 다 생일 선물이지 뭐야 그럼. 케이크? 그건 12시에? 알겠어, 좋아. 케이크도 벌써 사놨나 보다. 어? 진짜? 기대해도 돼? 뭐 무슨 케이크인데? 일반적인 케이크가 아니면? 아이스크림 케이크인가? 나 그것도 좋은데. 아니야? 맛집 케이크인가?
레터링 케이크인가? 아, 그래? 뭐라고 새겼어? 아, 이게 비밀인 건가? 아, 궁금해. 내 생일 언제 되는 거야? 몇 시간 남았어? 아직 5시간은 남았어. <laughs> 아, 선물? 뭐 전혀 감이 안 오는데? 나한테 뭐 물어봤었나? 갖고 싶은 거 같은 거? 뭘까? 내가 필요해 하던 거야? 뭘까? 응, 눈 감을게. 손도 내밀어? 안 내밀어도 돼? 알겠어. 뭐지? 손을 안 내밀어도 되는 선물? 목도리인가? 목걸이인가? 아, 말하지 마. 알겠어. 선물 기대한다. 뭐야? 선물이야? 아, 아니, 아니, 실망 안 했어. 실망 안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상처받지 말아봐. 아니, 내 얘기 한번만 들어봐. <laughs> 실망하지 않았어. 좋아. 지금 너무 행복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좋은데, 아니, 뽀뽀를, 그니까 생일 기념이 아니어도 어제도 하지 않았나? 근데 나는 또 이게 생일 기념 뽀뽀는 또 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아, 실망하지 않았어. 아, 생각할수록 약간 웃기긴 한데 고마워. 선물 고마워. 자자, 이제. <laughs> 아, 뭐야. 장난이 몇 번 더 남았어? <laughs> 응, 주세요. 잠깐만. 아니, 케이스 크기가, 잠깐만. 설마 커플링? <gasps> 진짜? 진짜 커플링?
뭐야, 안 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 불편할 것 같다고 했잖아. 아니, 난 너무 좋지. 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빨리 껴볼래. 이거 금이야. 진짜 금이야. 이거 한번 깨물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예쁜데? 딱 맞아. 호수 어떻게 알았어? 대박이다, 진짜. 최수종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자기 것도, 자기 거 내가 껴줄래. 진짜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지금부터 절대 안 뺄 거야. 오빠도 빼지 마. 불편해도 빼면 안 돼? 난 오빠가 하기 싫어하는 줄 알고 커플링은 평생 못하나 했네. <laughs> 아이고, 진짜 너무 감동인데? 아유, 아유, 뽀뽀랑 반응이 너무 다르다니. 아이, 나 뽀뽀는 아까 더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이거보다. 아이, 기분 탓인가? <laughs> 진짜 고마워. 어떡해, 너무 예뻐. 헉, 자꾸 보게 돼. 금이라 그런가 아유, 광이 장난 아닌 것 같네. <laughs> 어때? 잘 어울려? 진짜? 오빠가 골랐어, 혼자서? 너무 좋아. 안아줘. 안아줄게. 내가 안아줄게. <laughs> 응, 그렇게 좋아. 그래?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응, 지금 받아도 좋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너무 스케일이 크다. 어떡하냐? 다음 달 자기 생일 오면? 나 이제 뭐 준비해야 돼? 그 말 좀 로맨틱하다. 좀 박력 있는데? 넌 내 생일날 나한테 시집만 오면 돼. 나 약간 심쿵한 것 같은데?